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아, 마지막 예배죠. 어, 제가 오늘 설교를 굉장히 빨리 끝내야 하는 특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길어지지 않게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말씀 들을 준비 지금 바로 하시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 들을 준비 되셨나요? 박시준 렘넌트 되셨나요? 네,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것 같죠? 자, 오랜만에 뵙네요. 자, 여러분 어, 사자성어라고 아세요? 사자성어? 네. 사자성어 뭐예요? 맞아요. 한자를 네 글자로 줄임말 사가, 사자성어를 하는데 어, 저는 한자나 사자성어를 사실 그렇게 많이 잘 알진 않습니다. 그런데 좋아는 해요. 왜 좋아하냐면 멋져 보인다고요? 이 뜻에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담을 수 있어요. 이 네 가지에 굉장히 많은 내용을 어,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 사실 요즘 세대의 줄임말 같은 게 많이 어, 여러분은 쓰죠. 그래서 아마 초등 청소년은 말을 다 줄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뭐만 하면은 다 말을 줄이고 뭐 이상한 용어들을 탄생시키고 그런데요. 어, 아마도 여러분 조선시대 인싸들은 여러분이 줄임말 하듯이 사자성어를 쓰지 않았을까. 그래서 막 뭐 고진감래 하면서 부모님 못 알아듣게 자기들끼리 사자성어로 이렇게 줄임말처럼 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설교 중에 왜 갑자기 사자성어를 하느냐, 뭐 여러분이 의문을 가질 수도 있죠. 사자성어가요, 이상하게 네 글자만 제대로 이렇게 머릿속에 각인되면 내용이 굉장히 오래갑니다. 머릿속에 굉장히 메시지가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여러분 오늘 탑쓰리, 박성준의 사자성어 탑쓰리, 여러분 별로 안 궁금하겠지만 뭐 제가 설교자니까 알게, 알게 뭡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 제가 선포하는 거니까요. 그냥 탑쓰리 받아들이시고요. 자, 탑쓰리 중에 일 위가 뭘까요? 박성준의 탑쓰리. 에? 아, 삼 위부터 알려줘야 돼요. 자, 설교 내용을 바꾸지 마세요, 여러분이. 자, 그러면 삼 위부터 하겠습니다. 자, 삼 위는 뭘까요? 견물생심 어떻게 알아요? 야, 또 이구동성, 자, 팔방미인, 팔방미인. 자, 제가 생각하는 탑쓰리. 자, 일 번부터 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갑자기 뒷페이지로 가야 되는데, 아, 제가 알겠어요. 자, top three는 세 번째는 금묵자흑이라고 있어요. 모르시죠? 이게 뭐냐? 자, 검은 먹을 가까이 하면 나도 검어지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쁜 사람을 가까이 하면 나도 나빠져요. 좋은 사람을 가까이 하면 나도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 나도 하나님 자녀다워지겠죠. 그런 원리예요. 성령으로 영적으로만 충만한데 내가 세상을 가까이 하면 나도 당연히 영적으로 다운이 됩니다. 영적으로 죽는 거예요. 자, 두 번째 top two는 뭘까요? 고성방가 같은 거 아니고요. 자, 온, 온고지신이라고 알아요? 이게 뭐냐면 옛 것을 지키면서 익히면서 새 것을 익힌다. 요즘 굉장히 기술 발전이 빨라요. 그래서 계속 새로워져요. 계속 새로운 기술들이 나오고 새로운 핸드폰이 나오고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서 우리가 계속 새로운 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우리가 특히 한국의 문제가 뭐냐면 새로운 걸 받아들이잖아요. 이전의 걸 다 무시해. 새로 완전 싹 바꿔버려요. 근데 우리 이 옛날 사자성어처럼 우리가 옛 것을 지키면서 새 것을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옛날 전에 내려오는 어떤 신앙의 유산들, 전통을 지키면서 새 것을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요즘 현대교회가 옛날 거 다 무시해. 그리고 막 새로운 것만 받아들여. 근데 이게 나는 참 맞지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자, top one은 뭐겠습니까? 칠 점 팔 기. 어, 야옹야옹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자, 백문. 백문자답이요. 백문이 일답. 자, 문제가 백 가지여도 답은 하나다. 이 말이 저는 너무 중요해요. 그냥 복음 자체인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제 인생의 어떤 구원의 길, 정답, 해답. 아, 문제가 아, 여러 가지, 백 가지여도 답은 하나, 예수 그리스도다. 자, 제가 사자성어 왜 이야기할까요? 설교할 게 없겠습니까? 자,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는 시간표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박성준의 탑쓰리지만 어, 내 인생의 답은 진짜로 하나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내 인생의 답은 너무 많지 않은가? 내 인생의 답 정말 예수 그리스도인가? 혹시 나는 지금 새로운 거를 이 이십일 세기 최첨단 시대에 내일 되면 또, 또 새로운 게 나와요. 그런데 나는 옛날 어떤 신앙의 유산, 또 하나님의 말씀, 변함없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이 시대에 새로운 걸 받아들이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가, 아니면 아까 우리 초등부 친구도 오자마자 가요대전이 뭐 어쩌네 노래가 어쩌네 세상을 가까이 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은혜라는 말을 은혜라는 말을 여러분이 꼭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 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죠. 어, 연말이 되면서 티비에 뭘 해줄까요? 맞아요. 가요대전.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연기대상, 뭐 연예대상, 가요대전 이런 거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은 그 시상식을 보고 있으면 다 자기들이 잘했대. 다 이 배우들, 그 엠씨들을 띄워주는 거예요. 뭐 누가 잘했냐, 우수상, 최우수상, 뭐 신인상, 대상 다 막 자기들이 이만큼 고생했대. 이 배우가 이만큼 고생했고 연기를 너무 잘했으니 이 상을 줍시다. 막 이렇게 띄워주고요. 저 노래가 유행했으니 저 가수에게 대상을 줍시다. 뭐 본상을 줍시다. 다 전부 자기를 높이는, 그러니까 세상의 원리로 보면 한 해를 마무리하면 다 자화자찬. 여러분 송별회 가면 뭐 안 좋아하세요? 하나님을 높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막 어떤 팀이 이번에 실적이 일 등 했습니다. 이러면서 막 상 주고 다 우리가 우리 공을 높여요. 근데 자, 우리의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의 공을 높일 수가 없어요. 사실 우리가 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어, 모든 것이 은혜니까 우리가 이 단어 절대 놓치면 안 되고요. 어, 그리, 그러면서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한 이 주 전에 메시지 때 이천이십사 년 뭐를 점검해야 된다고 했어요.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연말이 오기 전에 어떤 세 가지를 점검하자. 자, 이 주 전 메시지인데, 에? 삼구삼이요? 자, 이 주 전에 메시지 할 때 맞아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인가 하나님이냐. 그리고 나는 지금 드리는 예배를 설레고 있느냐. 자, 로또 설명하면서 설렘 이야기했었죠. 자, 기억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말씀과 이 기도를 가까이 하고 있느냐 없느냐. 이 세 가지는 늘 이천이십사 년 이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이 와도 아, 내 인생의 주인 나인가 하나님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은 마무리하면서 아, 내가 한 게 없어. 다 하나님의 은혜야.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자, 다 성경 다 보겠습니다. 자, 성경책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자, 최인수 성경책 펴볼까요? 전하민 성경책, 지훈이 성경책 펴었습니까? 들어보세요, 성경책. 네, 자, 성경책 모두 들어보세요. 네, 좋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자, 이게 바울의 고백인데요. 여러분, 뭐라 돼 있냐? 내가 모든 사도보다 제일 많이 수고했다. 내가 그 누구보다 제일 고생했다. 실제로 바울은 어떤 사람보다 제일 많이 수고하고 고생했어요. 근데 뭐라 하냐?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자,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자, 여러분 이번 한 해 여러분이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셔서 한 거예요. 그 초 육 학년 오늘 마지막 날이죠. 삼 년의 과정, 그리고 이제 어린이국을 졸업해서 이제 청소년국으로 올라가는데, 자, 덩치는 이미 많이 커져서 붙잡을 수도 없습니다. 보내야 돼요. 근데 우리 육 학년, 어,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어, 무사히 졸업하고 또 이 교회 안에 어, 무사히 삼 년 동안 예배 드릴 수 있는 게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이 시간 어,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은혜. 이게 뭐, 뭐라 써져 있죠? 자, 하나님의 은혜를 꼭 놓치지 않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알겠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 초등부를 이끌어온 한 해가 하나님의 은혜임을 놓치지 않는 우리 초등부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 마음밭이 좋은 땅이 될 수 있는 모든 초등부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더 나아가 우리의 주인을 점검하고 나의 예배를 점검하고 나의 하나님 말씀을 향한 중심을 점검할 수 있는 어, 귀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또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